있는데 대다수 전문가들의 시각은 다릅니다.
현재 상태로 봐서는 어, 좀 더 광범위한 그 증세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세율을 반드시 인상하지 않더라도 뭐 그 비과세 감면을 많이 줄여서 세원을 확대해서 사실은 중산층까지도 사실은 부담이 예, 늘어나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동북아시아 지역 안보가 불안정한 상황에서 두 후보는 외교 분야에서는 구체적인 실행 방안보다는 선언적인 차원의 정책을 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박 후보는 한미 관계를 심화 발전시키는 토대에서 한중 관계를 업그레이드하자는 입장이고, 문 후보는 한미 관계를 공고히 하면서도 한중 관계를 포괄적으로 발전시켜 균형 외교를 추구한다는 입장입니다. 남북 관계 개선에 대한 두 후보의 시각도 엇갈립니다.
저의 대북 정책은 안보를 튼튼하게 하면서 신뢰를 바탕으로 남북 관계를 정상화시키자는 것입니다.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가 이를 실천하기 위한 구상입니다.
대북 정책은 이 남북 간의 그 화해를 넘어서서 어, 우리 경제의 어떤 지평을 넓히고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어떤 찾는 어, 그런 측면에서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분야는 결국 국가경제와 사회 정의 측면에서 심각한 부작용을 내고 있는 사교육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에 유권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 후보는 공교육 정상화 촉진 특별법을 제정해 각종 시험과 입시에서 학교 교육과정을 넘어서는 문제 출제를 금지하고 중학교 과정에서 한 학기는 필기시험을 없애고 체험활동 중심의 자유학기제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학생, 학부모, 학부모 시민단체 등이 선행학습을 유발하는 시험이나 입학 전형에 대해 교육과정 운영 정상화위원회의 조사와 시정 또는 처벌까지 요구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문 후보는 외고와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를 단계적으로 일반고로 전환하고 공교육 정상화를 위해 혁신학교를 전면 확대하는 혁신학교 지원법을 제정하기로 했습니다. 또 초중고 일제고사를 폐지하고 표집조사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
입시 명문고로 변질된 외국어고, 또 국제고, 자사고는 단계적으로 일반고로 전환하겠습니다. 대학 입학 전형에서도 일반고를 차별하는 소위 고교 등급제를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정치개혁입니다. 두 후보 모두 기초자치단체장과 기초위원회 정당 공천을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박 후보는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을 제한하고 불체포 특권 폐지를 추진하겠다고 공약했고, 문 후보는 국회의원 연금제를 폐지하고 국회의원의 영리 목적 겸직을 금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박 후보는 또 국회 윤리위원회와 선거구 획정위원회를 전원 외부 인사로 구성하고 국회의원 후보 선출에 여야 동시 국민참여 경선을 법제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 후보는 선거구 획정위원회를 독립기구화하고 권역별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는 한편 지역구와 비례대표 국회의원 의석 배분을 이 대 일로 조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치 쇄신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우리 정치에 만연한 부패 고리를 끊고 국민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책임 정치를 우리 정치 문화로 확립하겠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헌법과 법률에 정해진 권한만 행사하겠습니다. 어, 책임 총리제를 시행하고 또 국회의 대정부 견제권을 강화해서 대통령의 기득권을 내려놓겠습니다.
이번 대선은 그 어느 때보다 승자를 예측할 수 없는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이 갖는 의미와 승부처를 짚어봤습니다.
꼭 이번 선거에서 국가관이 확실한 그런 세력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민주개혁 세력과 미래 세력이 힘을 모았습니다.
이번 대선은 보수와 진보의 대격돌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수 진영이 똘똘 뭉친 것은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대통령 직선제가 부활한 이후 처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팔십칠 년 대선에서는 민주화 운동을 이끈 김영삼 후보와 김대중 후보가 단일화에 실패했습니다. 김종필 후보까지 포함해 이른바 일로 삼김 구도가 만들어진 것입니다.